안녕하세요. 신차를 대기 없이 빠르게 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즉출맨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기아의 카니발 하이브리드 그리고 디젤 차량에 대해서 좀 소개드리고 빠르게 받을 수 있는 물량도 안내를 드릴 거예요. 같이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잘 아시겠지만 카니발이 페이스리프트가 되면서 디자인이 굉장히 멋있어지고 이게 좀 RV 차량 같지 않게 이제 좀 스포티하고 또 쏘렌토를 보는 듯한 그런 느낌, 그러니까 SUV 같은 느낌이 들면서 이전 세대도 너무 잘 나왔지만 이번에 페이스리프트도 정말 더 많이 잘 나와서 지금 거의 저는 카니발 위주로 출고를 하고 있을 정도로 카니발 판매도 많고 물량도 굉장히 많은 상태입니다. 특히 이번에 램프류도 변경이 됐고 리어 램프 형상도 바뀌었고, 그리고 이제 엠블럼이 원래 리어 램프 사이에 그 가운데에 위치해 있었는데 이제 트렁크 쪽으로 아래로 내려왔고요. 그리고 그 트렁크 버튼 있잖아요. 손잡이가 원래는 이 번호판 밑쪽으로 돼 있어서 허리를 좀 숙였어야 됐는데 이제 번호판 위쪽으로 올라와서 좀 더 편하게 개폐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방향지시등 있죠. 깜빡이도 이제 범퍼 쪽에 하단에 붙어 있던 게 이제는 그 위로 올라오게 되면서 좀 안전에도 크게 향상이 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실내도 더 깔끔해지고 또 와이드한 panoramic 디스플레이도 같이 들어가면서 더 예쁘게 변경된 모습을 볼 수 있고, 지금 이 사진은 이제 카니발 하이브리드에서만, 거기에서 시그니처 이상 등급에서만 선택할 수 있는 컬러죠. 근데 이제 요새는 그 새들 브라운 색상이 없어지고 taupe 인테리어라는 그 실내 컬러가 들어오면서 거의 그 taupe 인테리어를 많이 선택을 하시더라고요. 확실히 이전 세대보다 훨씬 깔끔해진 모습을 보여주고요. 그리고 공조장치하고 미디어는 이제 EV6에 들어갔던 거 있죠. 터치해가지고 전환하는 거 스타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이것도 굉장히 보기에도 깔끔하고 사용에도 편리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카니발 2열 실내 모습인데요. 선루프, 듀얼 선루프가 들어가 있는 모습이고, 요거는 이제 7인승 사진인데 7인승에는 이렇게 좀 편하게 발 받침대 같은 것들도 들어가 있고 하죠. 네, 카니발 대기 기간을 한번 보면요. 가솔린은 4에서 5개월, 디젤은 3에서 4개월, 하이브리드는 12개월이 걸립니다. 그리고 하이리무진 같은 경우에는 4에서 5주, 좀 빠르죠. 근데 하이브리드는 이제 3월 출시 예정인데 하이리무진 하이브리드도 아마 12개월 이상 걸리지 않을까 예상됩니다.
그래서 지금 하이브리드를 찾는 분들이 제일 많은데 대기 기간이 1년이 넘게 걸리니까 좀 아무래도 걱정이 되실 거예요. 그래서 즉시 출고 받을 수 있는 차량들을 오늘 좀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는 장기 렌트로 가능한 차량이고, 이걸로 선택하시면 계약하시고 한 일주일 정도면 평균적으로 받아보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1년씩 기다리지 않아도 되고요. 이게 이제 사전 계약 때부터 렌트사에서 미리 선 구매를 해둔 차량들이 이제 막 생산이 완료되고 또 출고가 되고 이렇게 된 차들을 잡아오는 거기 때문에 기다리지 않고 바로 받을 수 있습니다. 네, 이 표는 카니발 가솔린 대비 디젤과 하이브리드가 어떻게 가격 차이가 있는지 그 표인데요. 디젤은 9인승 기준 195만 원이 추가가 되고, 하이브리드는 이제 가솔린 9인승 기준으로 해서 455만 원이 추가가 됩니다. 가격 차이가 꽤 나는데 어떤 걸 선택하는 게 더 좋은지 확인해 보시면 되겠죠. 네, 연비를 보시면 디젤하고 하이브리드의 연비를 제일 궁금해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가솔린은 넘어가고 디젤 복합 연비 9인승으로 볼까요? 9인승 기준으로 보면 13.1 정도가 나오죠. 터보 하이브리드 9인승은 복합 연비 14.0, 복합 연비가 좀 좋죠, 훨씬. 근데 이제 고속도로 위주로, 장거리 위주로 좀 주행을 하셔야 된다. 출장도 많고 뭐 지방이나 이렇게 서울 왔다 갔다 자주 하셔야 된다 하시면 디젤이 좀 더 낫습니다. 디젤이 고속도로 15.2, 12.3 이 정도 나오고요. 하이브리드는 13.3, 13.4 이 정도 나오죠. 근데 이제 반대로 나는 막히는 길 위주로 가고 또 출퇴근길도 굉장히 막히고 도심 위주로 가다서다 반복한다. 그러면 디젤은 좀 좋진 않죠. 11.6, 11.5 이 정도 나오고, 하이브리드는 14.6, 14.0 이 정도 나오니까 이렇게 용도에 따라서 선택하시는 것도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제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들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 건데, 지금 보시는 리스트는 전부 카니발 하이브리드죠. 중간에 디젤이 하나 껴있는데 세 번째 차죠. 세 번째 차는 페이스리프트 전 모델이에요. 대신에 좀 할인도 들어가고 하니까 뭐 이런 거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시고요. 지금 등록 일자가 제일 오른쪽에 표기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거는 선 등록 차량이라고 해서 미리 등록까지 다 맞춰놓은 신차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주인만 나오면 바로 출고가 될 수 있어요. 이렇게 대기하고 있는 차들이니까 빠르게 받고자 하시는 분들은 이런 차량으로 진행하시면 계약 완료일 기준으로 영업일 기준 3일 정도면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빠르죠? 네, 다음 리스트는 카니발 디젤, 카니발 하이브리드가 같이 있습니다. 카니발 디젤 같은 경우에 좀 대수가 많아요. 한 20대 이상 보이죠? 프레스티지하고 노블레스 9인승이고요. 아무래도 사업자분들이 또 카니발 장기렌트 많이 하시기 때문에 부가세 혜택 받으시려면 9인승이 좋죠. 7인승은 부가세 환급이 안 되니까요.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 출고 완료라고 되어 있는데 한마디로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직 차량 등록은 되지 않은 상태예요. 근데 이제 고객님이 주인이 나타나서 이제 계약까지 완료하시면 그때 이제 번호판 달리고 등록하고 이렇게 절차가 진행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공장에서는 이미 나와 있는 상태라서 좀 더 빠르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간단하게 카니발 하이브리드 그리고 디젤 즉시 출고 가능한 차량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렸고요. 지금 보신 리스트 외에도 찾는 물량들이 있거나 다른 차량들이 있다라고 하시면 언제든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상세하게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차 렌트 리스트 즉시 출고 즉출맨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다양한 프로모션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으니까요. 항상 큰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보기란에 보시면 그 즉출맨 블로그가 있어요. 그 블로그에서 실제 출고했던 출고 후기들도 보실 수 있고 또 다양한 차량 정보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네이버 카페에 오시면 국산차, 수입차 프로모션부터 즉시 가능한 모든 차종들 리스트들이 다 안내가 되어 있으니까요. 카페에서도 확인 가능합니다. 감사합니다.